반갑습니다. 중등부를 맡고 있는 이호재 간사라고 합니다. 제가 원래 웬만하면 떠는 사람이 아닌데 <laughs> 자, 이 자리가 왜 거룩한 자리인지 알겠네요. 예, 제가 부족하지만 또 하나님께서 또 저를 통해서 또 말씀하신 말씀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부족하지만 오늘 말씀 볼 때, 들을 때 정말 하나님 말씀으로 이호재 간사의 말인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아까 중등부 친구들 준비한 거 보셨죠? 예, 원래는 컨셉은 일진이, 보통 일진이 전 친구를 전도해서 뭐 이런 컨셉이었는데 제가 부탁을 했어요. 아, 간사님 말씀이 오늘 예배에 대한 말씀인데 그거와 관련된 좀 이렇게 연극을 좀 준비했으면 좋겠다. 그럼 우리 성도님들이 조금은 좀 이해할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부탁했는데 잘 따라와줘서 너무 감사하고 약간 좀 연습 때보다 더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오히려 실수했던 게 NG가 난 게 더 좋았던 것 같았습니다. 제가 사실 3년 전에 이전 신학을 시작했고요. 2년 전, 작년에 신학 신대원을 마쳤는데, 그래서 이전 작년에 유년부 2년을 같이 했고 작년 12월에 중등부를 맡게 됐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중등부 친구들하고 선생님들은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작년 12월 중등부를 처음 맡으면서 드렸던 말씀이에요. 제가 중등부를 처음 맡았는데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말씀을 처음 전해줄까라고 했을 때 가장 제 마음에 생각했던 거는 예배에 관한 말씀이었어요. 아, 어떻게 하면 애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될까? 신앙의 기본인 이 예배를 이렇게 드리는데 이거를 어떻게 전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거든요. 우리 오늘 말씀 한 번만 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봉독해 보겠습니다. 말씀 좀 띄우시겠어요? 저는 솔직히 말씀 암송을 되게 강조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 이거 읽으실 때, 같이 읽으실 때 암송하겠다는 마음으로, 암송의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시길 같이 좀 권면드립니다. 자, 준비, 준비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그 예배에 대한 어떤 순서를 쭉 봤을 때 크게 세 가지를 좀 전하고 싶어요. 기도와 그 말씀과 찬양에 대해서 전하고 싶은데, 먼저 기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전하려고 찾아보고 묵상을 해봤는데 이 말씀이 생각이 났어요. 말씀 띄워주시겠습니까? 첫 번째 기도. 예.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입니다. 같이 이것도 암송하겠다는 마음으로 자, 전심을 다해서 한번 같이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너무나 익숙한 말씀이죠. 그렇죠? 사실 저는 청년부 때 제일 이해가 안 됐던 권사님들이 있었어요. 집사님들이 있었어요.
뭐냐면 저는 청년 때 궁금한 게 많았거든요. 신앙에 있어서도. 그래서 기도하시는 권사님이나 기도하시는 집사님께 물어봤어요. 아, 이럴 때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죠? 근데 권사님들은 하는 말 별말 없어요. 기도해봐. 기도해봐. 아, 그건 당연하고요. 아, 기도해봐. 아, 그건 당연하대. 그거 말고요. 이해가 안 됐어요. 기도하는 거 당연히 힘들 때 기도하는 거 모릅니까 우리가? 근데 계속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니까? 기도해봐. 그럼 돼. 계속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깨달아지는 말씀이 그건 것 같아요. 한번 여쭤볼까요? 우리 성도님들. 기도의 종착역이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성도님께서는? 기도의 결과가 뭐죠? 뭘까요? 기도의 결과. 응답인가요? 기도의 응답인가요? 예, 회개도 맞고 주님 맞는 것 같습니다. 보통 기도의 결과를 응답이라고 말씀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기도의 결과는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기도의 결과는 변화라고 생각해요. 제가 막 화가 났을 때 기도하면 화냈던 마음이 사그러지고, 제가 옳다고 계속 주장했을 때 그게 안 됐을 때 기도하게 되면 그래, 그 사람의 말도 맞다. 네가 더 낮아져라. 그러니까 계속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제가 뭐 많이 변하지 못했지만 뭐 제가 자격이 돼서 어떻게 이 자리에 자격이 된다면 이 자리에 쓸 수 있겠습니까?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저도 무리의 본이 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과정인데 그 변화되는 모습을 제가 보면서 아, 기도의 어떤 응답에 초점을 맞추려면 사람인지라 섭섭하고 원망하고 답답한데, 그래서 아, 그때 권사님들이 기도해봐, 기도해, 기도하면 돼. 그때 집사님들이 아, 기도해, 기도밖에 없어, 이런 말씀하신 게 저는 기억이 나. 아, 그래서 그때 그랬구나. 아, 그래서 권사님이 그런 얘기 저한테 하셨구나라는 게 이제 뭐 40, 저도 이제 48, 이게 생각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그래, 기도는 그래, 기도 응답도 당연히 구해야 되겠지만 아, 내가 변해야 되겠다. 기도를 통해서 내 변하는 모습을 봐야 되겠다라는 그 말씀을 좀 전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기도하고 계시죠? 기도하고 계실 겁니다. 끊임없이 기도하실 거예요. 응답이 초점을 맞추지 마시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그 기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 하나님께 뭐라 내가 변해야 될 것들, 내가 먼저 낮아져야 될, 내가 깨 부셔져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우리 성도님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는 말씀에 대해서 제가 한번 그 성경 말씀을 계속 찾아보았는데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이 제 마음에 계속 와 나왔어요. 우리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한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나니. 아멘. 자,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거 있어요. 꼭 이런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아내와 싸웠을 때 꼭 담임 목사님 부부에 관련된 설교를 하시고요. 제가 아이들을 많이 혼냈을 때 꼭 자녀에 대한 <laughs> 설교를 하시고요. 제가 뭔가 계속 뭔가 어긋난 일이 있을 때 그거에 관련된 거를 기가 막히게 또 담임 목사님 그걸 또 설교를 하세요. 그럼 저 설교 말씀이 나더라고 하는 소리인가 하면서 들어요. 솔직히 거북해요. 솔직히 부딪힙니다. 부대낍니다. 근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의 어떤 그 역할, 말씀해주는 우리의 어떤 그 작용이 있는데, 말씀에 이랬죠. 너의 관절과 골수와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러니까 찔러 쪼개는 것이 은혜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후벼파거나 우리 마음에 있는 어떤 그 견고한 쓴뿌리가 드러나면 창피하죠. 드러내기 쉽지 않죠. 저도 솔직히 그렇습니다. 누가 제 얘기하는 거 듣기 싫어요. 제 가족의 얘기, 제 주변의 얘기를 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통해서 오히려 찌르는 게 여러분의 마음을 찔러주고 여러분의 견고한 진을 찔러서 드러내게 하는 게 은혜인 것 같아요. 당장은 저희가 창피할 수 있어요. 부끄러울 수 있어요. 내 것이 드러나니까 화가 날 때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말씀을 계속 곱씹다 보니까 그래, 말씀을 들어도 감흥이 없고 말씀을 들어도 아무 의미가 없고, 아, 그저 그러다면 어떤 것이 문제인가? 제가 문제인 거잖아요. 그 말씀 듣는 사람의 문제잖아요. 또 하나를 생각해 보면 여러분 주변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 아내도 이런 얘기를 해요. 어떤 유튜브에 어떤 목사님 영상을 보고 저 목사님 말씀이 좋아. 저 목사님 말씀이 은혜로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그 말씀이 좋고 은혜로운 기준이 뭘까요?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그 목사님의 말씀이 좋고 은혜로움을 기준합니까? 어떻게 보면 그것도 나의 기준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똑같은 말씀을 제가 전달해도, 김재영 목사님이 전달해도, 방태승 목사님 전달해도 말씀은 말씀이잖아요. 그죠? 말씀에 무슨 수식어가 필요하겠습니까? 꼭 뭔가 개인적인 어떤 영적인 아니면 어떤 좋은 예화를 들어서 어떤 삶에 녹아져 있는 그런 간증을 통해서야 은혜를 받는 겁니까? 말씀은 그냥 선포되는 그 자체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거잖아요.
우리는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냐면 말씀을 들어서 내가 그 말씀처럼 못 사는 거, 내가 그 말씀도 살지 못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말씀을 많이 들으면 뭐합니까? 저도 30년, 40년 말씀을 들으면 매주 오늘도 말씀을 몇 번 들었어요. 근데 그 말씀을 듣고 내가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것에 스스로를 회개하고 하나님 저를 더 채찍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더 찔러 주시옵소서, 제 모든 것이 드러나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그 말씀을 들을 때 그 마음가짐이, 우리의 마음가짐이 더 하나님을 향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그렇게 말씀을 들으시고 주일날 선포되는 모든 말씀, 어느 누가 어느 목사님이 누가 해도 말씀을 전해도 그 말씀이 은혜되는 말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또 세 번째는 찬양이에요. 찬양의 말씀을 제가 계속 성경 찾아보면서 찾아봤는데 이 말씀이 너무너무 은혜가 있었어요. 우리 말씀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시편 150편 6절이요. 우리 같이 외워봅시다. 준비 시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자, 여기서 우리 호흡이 없다. 나는 호흡이 없다. 손 들어보세요. 안 계시죠? 예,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가 뭘까요? 주일날 찬양하는 이유. 우리가 찬양, 아까도 중등부 우리 친구들이 와서 우리 선우 선생님이 인도를 하셨는데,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찬양은 하나님의 명령인 것 같아요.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상황, 여러분의 마음 중요하지 않습니다. 찬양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가가 나왔다고 해서 은혜가 되고, 복음성가가 나왔다고 해서 은혜가 안 되고, 내가 아는 찬양이 나왔다고 해서 은혜가 되고, 내가 모르는 찬양이 나왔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의 의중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후 예배 때 옥창수 집사님을 통해서, 2부 예배 때 방태수 목사님을 통해서, 또 금요심야 때 김재영 목사님을 통해서, 찬양 인도를 통해서 어떤 곡이 흘러나와도 모르는 곡이 나올 수 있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 가사를 계속 선포해 보세요. 그 가사를 하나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모르는 가사 나와도 왜 찬송가 아니야? 왜 맨날 복음성가지? 이게 아니라 찬양은 예배 전에 여러분의 감정을 다스려주는, 여러분의 감정을 녹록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아닙니다. 찬양은 하나님께 주일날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 인도자가 어떤 찬양, 어떤 곡을 해도 여러분은 그냥 찬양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 찬양하면 되는 겁니다. 모르든 알든, 아는 찬양이 나오든 모르는 찬양이 나오든, 어느 누가 찬양 인도를 하던, 찬양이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제부터는 어떤 찬양이 흘러나와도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마음으로 뜨겁게 찬양하고, 그 가사가 내 것이 될 수 있도록, 가사가 고백이 될 수 있도록 그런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런데 이쯤에서 우리 본문 말씀 한번 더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본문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한 번 더 본문 말씀 띄워주세요. 본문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자, 두 번째 요한복음 4장 23절 말씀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 말씀 너무나 은혜가 됐어요. 자, 준비 시작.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그러면 제가 생각해 봤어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진정으로 경배하는 자들이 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계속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시는 말씀은 이런 말씀이었어요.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같이 옆에 있는 분들께 같이 나눠봅시다. 이렇게 따라해 볼까요? 예민하지 말고 민감합시다. 시작. 한번 더 해볼까요? 예민하지 말고 민감합시다. 아, 예. 자, 이게 비슷한 단어 같지만 사실 제가 학교에서 이제 아이들을 가리키는데 뭐 화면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얼굴 스타일이 얼굴도 시커멓고 이렇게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약간 돌쇠 마당새 스타일이잖아요. 그래서 다 보면 사람들이 다 체육 선생님일 줄 아는데, 저는 절대 체육은 좋아하지만 체육 선생님이 아니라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제일 싫어하는 한문을 가리키는 한문 선생님인데, 지금 어르신들 여기 앉혀놓고 문자 좀 쓰겠습니다. 제가 직업병이라서. 자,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한번 보세요. 예민과 민감 어떠세요? 예민과 민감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자, 예민은 저게 예자가 날카로울 예자예요. 예리하다, 예민하다. 민자는 예민할 민자예요, 그냥. 그렇죠? 근데 민감은 뭔지 아세요? 예민할 민자에 느낄 감자예요.
느낄 감자 아시죠? 감동, 감정, 그렇죠? 근데 이 느낄 감자를 좀 더 해석해 볼게요. 풀어볼게요. 옛날 원로 목사님께서 이런 한자 해석 많이 해주셨잖아요. 이 배선자 해갖고 그 배주자 여덟 팔에 입구자, 노아의 방주에 8명 들어갔다. 뭐 기억나시는 분은 장로님들 권사님 계실 겁니다. 저도 한문을 공부하면서 왜 한문이 한자가 성경적인 게 되게 많아요. 예, 정말 많습니다. 예, 궁금하시면 저한테 오세요. <laughs> 자, 이게 저게 느낄 감자가 뭐냐면 느낄 감자가 위아래로 나눠져요. 저 위에 거가 보시면 다 함자예요. 다 모두 함자. 다 함자예요. 그리고 옆에 거는 심장의 모양을 본뜬 마음 심자죠. 이게 뭐냐면 모든 마음을 쏟아부는 거예요. 모든 마음, 오감, 척각, 촉각, 청각, 시각, 모든 감각을 총동원해서 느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민한 것보다 우리가 민감해야 된다는 거죠. 예민은 날카로운 거예요. 예민한 거예요. 근데 민감은 우리의 모든 감각을 동원해서 주변을 살펴보고 예배 드릴 때도 다른 거죠. 완전히 의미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한번 나눠봤어요. 이거죠. 예민한 사람은 기도할 때 이러죠. 자기 기도하기 급급합니다. 그렇죠? 금요 심야 때 솔직히 저도 고백하면 금요 심야 때 여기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사실 마음이 와닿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좋을 때도 있었습니다. 부끄럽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처지와 상황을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기도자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가 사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환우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순종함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처지를 다 아뢰지 않아도 다 아시잖아요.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예민한 사람은 기도의 응답에 결론을 맺죠. 그래서 안 되면 불평하는 거예요. 근데 민감한 사람은 달라요. 기도를 하기 전에 하나님, 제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까요? 말씀해 주세요. 또 주변을 살펴보죠. 하나님 음성을 듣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 자신이 변해져 가는 것을 느끼는 거죠. 내 기도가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하는 거죠. 이게 민감한 사람입니다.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말씀, 목사님, 사람의 말씀을 받는 게 아니죠. 내 얘기를 한다고 실족하거나 상처받는 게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저를 더 채찍해 주세요. 저를 더 혼내주세요. 말씀으로 저를 더 무너뜨려 주세요. 그래서 저 마음에 있는 견고한 쓴뿌리 고치려고 해도 고치려고 해도 그 죽을 때까지 못 고치는 그 잘못된 습관들, 말씀을 통해서 저를 찔러주세요, 쪼개주세요라고 그 말씀을 은혜로 받는 거죠. 감사함으로 받는 겁니다. 근데 민감한 사람, 그렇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레마의 말씀으로 받는 거죠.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민감한 말씀을 받는 성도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찬양이에요. 예민한 사람은 찬양의 주체가 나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원하는 찬양, 내가 평소 익숙한 찬양, 내가 되게 좋은 찬양, 내 은혜된 찬양, 내가 좋아하는 찬양이 나오면 엄청 은혜되죠. 막 눈물 흘리면서 찬양합니다. 뭐라는 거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 지금은 예배의 주인이 누구냐는 거죠. 그리고 그냥 감정으로 찬양의 은혜를 받는 거죠. 그냥 습관적으로. 그리고 어떤 분은 찬양 악기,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일렉, 저희 중등부 뭐 일렉 베이스, 일렉이 막 삥 하면은 막 아우 시끄러웠고 일렉 쳐야 돼. 그 손을 박수치면 되지. 저 드럼 시끄러운데 저 왜 누가 치는, 이렇게 그 예민한 거예요. 민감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아까도 제가 아침에 우리 선생님들과 아침 나눔을 나누는데, 여러분, 예를 들면 믿지 않은 자들도 제사를 지낼 때 얼마나 정성스럽게 과일을 올립니까? 원래 제사를 지내본 사람 알겠지만 제사 음식에는 넝쿨 식물을 올리지 않습니다. 근데 수박이 넝쿨 식물인데 뭐 돌아가신 부모님이 수박을 좋아하시면 수박 올리고 막 그래요. 근데 믿지 않은 자들도 제사를 지낼 때 이렇게 정성스럽게 제사를 지냈는데, 저는요, 가능하다면 일렉, 드럼, 베이스, 바이올린 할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거잖아요. 다 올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달란트만 있다면. 음악 소리가 예민하지 마십시오. 찬양의 가사를 찬양을 모른다고요? 모르는 찬양만 한다고요? 예민하지 마세요. 민감하세요. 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한테 뭐를 말씀하시는가를 계속 생각하시면 그게 은혜가 되는 겁니다. 예. 이 말씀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시편에 나오죠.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찬양하라고 말씀하죠. 제금 혹시 아세요? 제가 인터넷 찾아봤어요. 제금이 뭐냐면 심벌처럼 되게 치는 거예요. 심벌 같은. 아, 그때도 아, 나 소고 소리 싫어. 나 제금 소리 싫어. 나팔 소리 싫어. 이런 사람이 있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게 내가 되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예민하지 않게 우리가 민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찬양할 수 있도록, 또 기도할 수 있도록. 비록 예배 시간에 대표자가 기도하지만 저 기도가 제 기도 제목입니다. 저 기도가 제 것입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하나가 되어 기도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민감한 우리 성도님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 걸음만 더 나아가 볼게요. 여기 교사 선생님들, 우리 중직분들, 권사님, 장로님들, 뭐 성가대 많이 계실 거예요. 저도 이 교회에서 자라면서 신앙생활 해왔지만 이제 수련회 이제 성경학교가 이제 다가오죠. 여러분, 뭐 이제 선교 헌신 예배를 준비하죠. 다음 주에도 수산화 헌신 예배라고 하더라고요. 우리 선교 회장님, 역대 선교 회장님 되셨던 분들 보면 여쭤보고 싶어요. 어떤 마음으로 준비하나요? 성경학교 수련회를 어떤 컨셉으로 해야 되는가? 뭘 해야 되는가 중요한가요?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해야 될 게 뭘까요? 내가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성경학교를 준비하면서 내가 선교회 회장을 하면서 내가 교사로 성가대로 봉사하면서 정말 기쁨이 있는가? 헌신예배 때 이런 찬양하면 뭐가 은혜가, 이런 찬양이 은혜가 되고 어떤 찬양을 한들 누가 기도한들 그런 부수적인 것에 짐 빼지 마시고 내가 지금 하는 일에, 하는 하나님의 일에, 사역에 정말 기쁨이 있는가? 즐거움이 있는가? 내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는가? 라는 게 먼저 깨달아지는 우리 성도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되게 민감하시고 그래서 주변을 살피세요. 아까 느낄 감자 설명해 드렸죠? 모든 오감을 동원해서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살피시고요. 또 예배에 동참하지 못한 분들을 전도하시고 같이 보듬어서 같이 예배에 참여하게 하시고요. 그래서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헤아려 줄 수 있는 이 공동체, 마음이 아파하고 힘들어하면 그를 보듬을 수 있는 그 공동체. 그래서 그 영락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좀 주님이 원하시는 한 사람 예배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이 찬양을 준비했어요. 찬양하면서 이제 말씀 마무리할 건데요. 같이 진심된 마음으로 찬양하면서 이 찬양의 가사가 여러분의 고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